여주 십칠 세 슈퍼바이저 박지민 집사입니다. 지난 오월에 있던 박순애 전도사님의 간증 집회는 저를 다시 돌아보게 했습니다. 전도사님이 언제나 처음 하나님을 만난 그곳을 생각하면서 산다는 말이 머리에서 맴돌아 저도 첫사랑의 주님을 사랑하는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시간만 나면 교회에 갔습니다. 점심시간에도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우며 성전에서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그 잠시라도 교회에 앉아 있으려고 번거로운 걸음을 얼마나 많이 한지 모릅니다. 그땐 그냥 교회가 좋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세 자녀들을 양육하는 과정에서 성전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저는 골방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했습니다. 집이 기도의 처소였고 하나님은 많은 기도 응답으로 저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행위는 처음과 같지 않지만 오히려 그때보다 나는 기도도 더 많이 하고 말씀도 더 많이 본다며 스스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한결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때마침 연인 얼굴 잠시 보겠다고 세 시간을 운전해서 가는 사랑에 빠진 남자를 영상으로 보게 되면서 정말 사랑을 하면 몸이 마-, 반응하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새벽에 교회에 갈 수 없는 많은 이유를 생각하며 계속해서 골방에서 기도했던 저는 뭔가 많이 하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덜했으며 성전을 사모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정말 좋아하면 무슨 일이 있어도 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며 저는 다시 예전의 삶으로 살아보자고 다짐했습니다. 그 이후 다시 교회에 나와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새벽마다 너무 설레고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새벽 기도를 간 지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제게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우선 자녀를 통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째 딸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땐 도서관 사서가 꿈이라고 할 정도로 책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수업을 마치면 학교 도서관이 문을 닫을 때까지 책을 봤었는데 이 학년 때부터 비대면 수업으로 인해 유튜브에 많이 유추-, 노출되다 보니 책을 정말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도서관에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같은 반 친구와 도서관에서 함께, 책, 함께 가서 책을 보게 되면서 다시 독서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둘째 아이는 편식이 있습니다. 절대로 먹지 않는 음식이 비빔밥입니다. 온갖 나물이 눈에 보이는 비빔밥은 절대 먹지 않는 음식인데 어느 날 첫째와 셋째가 비빔밥을 먹는 걸 보고는 갑자기 먹겠다고 해서 한 그릇을 다 비워 먹었습니다. 기적입니다. 지금은 먹지 않던 김치도 먹고 된장찌개도 먹는 아이로 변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 셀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다 보니 회복된 이후에도 만나서 셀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기도를 간 이후 셀 가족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네 명에서 여섯 명의 셀 가족들이 함께 모이고 있습니다. 또 장결 가족의 자녀들이 교회에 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장결 가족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몇 번 드렸고 자녀들을 여름 성경학교에 보냈습니다. 아이들은 교회 오는 게 너무 재밌다고 또 오고 싶다고 했습니다. 언젠가는 가정 전체가 교회로 나와 예배드릴 날이 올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관계가 틀어진 사람과도 하나님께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많은 일들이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일어났는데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냥 일들이 술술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힘들이지 않아도 기도로 구하지 않았던 일들도 해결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너무 신기해서 새벽 기도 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예전보다 기도도 많이 하지 못하고 어떤 날은 너무 피곤해서 교회 오고 간 것이 전부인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전보다 일이 더 잘 되나요? 하고 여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 예배를 받았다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저는 마냥 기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교회에서 집까지의 거리가 멀었기에 왔다 갔다 시간 낭비가 너무 많이 되었고 그 시간에 말씀과 기도를 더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기름값도 많이 드니 그 돈으로 셀 가족들을 섬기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보다 성전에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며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희 예배를 받으신다고 생각하니 너무 흥분되었습니다. 예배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라는 말씀을 직접 경험하고 삶이 변화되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그 이후 새벽 예배를 드리러 신나게 교회를 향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개학을 하자 더 빨리 교회에서 나와야 했습니다. 더구나 가는 중간에 도로공사를 하는 바람에 집에까지 정말 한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기도의 시간은 더 짧아지고 오고 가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타협을 하고 말았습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연약합니다. 함께 갈 수 있는 동역자를 붙여주세요. 자녀들이 함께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기도한 날 저녁, 갑자기 열 살인 둘째가 새벽 기도에 가고 싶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함께 새벽 기도에 가게 되었고 둘째 함께 새벽 기도에 나오는 것도 벌써 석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성경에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 라마나욧에 전령들을 보냈는데 보낸 전령들마다 예언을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시는 곳 라마나욧을 보며 우리 교회가 정말 그런 곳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석 달 동안 새벽 예배에 가지만 둘째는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잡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둘째 아들이 새벽에 저를 깨우는 것입니다. 알람도 맞추지 않고 자는 아이인데 저를 깨우니 놀랐습니다. 어떻게 엄마를 깨웠냐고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전날 밤에 제가 방으로 들어오는데 내일은 엄마가 못, 못 일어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알람을 맞췄다고 했습니다. 제가 놀란 것은 그 전날 특별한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정말로 저는 다음날 알람 소리를 못 듣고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 와서 졸고 있어도 성령의 은혜가 있구나, 성령님께 민감해지구나 생각하니 교회 오는 것만도 은혜였습니다. 이제 곧 새일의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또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부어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언제나 한결같이 달려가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주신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가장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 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